안녕하세요. 잇바이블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학개 2장 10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리우스 왕 2년 아홉째 달 24일에 주님께서 학개 예언자에게 말씀하셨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는 제사장들에게 율법의 가르침이 어떠한지 물어보아라. 어떤 사람이 거룩하게 바쳐진 고기를 자기 옷자락에다가 쌌는데 그 옷자락이 빵이나 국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다른 어떤 음식에 닿았다고 하여 이러한 것들이 거룩하여지느냐고 물어보아라. 학개가 물어보니 제사장들이 그렇지 않다고 대답하였다. 학개가 또다시 시체에 닿아서 더러워진 사람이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어느 것에라도 닿으면 그것이 더러워지는지를 물어보니 제사장들이 그렇다고 대답하였다. 이에 학개가 외쳤다. 이 백성은 정말 더러워졌다. 이 민족은 내 앞에서 정말 그렇다. 나 주의 말이다. 그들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그렇고 그들이 제단에 바치는 것도 모두 더러워졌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오늘에 이르기까지 최근에 일어난 일들을 돌이켜보아라. 주의 성전을 아직 짓지 않았을 때에 너의 형편이 어떠하였느냐. 20섬이 나는 밭에서는 겨우 10섬밖에 못 거두었고 50동이가 나는 포도주 틀에서는 겨우 20동이밖에 얻지 못하였다. 내가 너희를 깜부기병과 녹병으로 쳤다. 너희 손으로 가꾼 모든 농작물을 우박으로 쳤다. 그런데도 너희 가운데서 나에게로 돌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는 부디 오늘 아홉째 달 24일로부터 주의 성전 기초를 놓던 날까지 지나온 날들을 마음속으로 곰곰이 돌이켜보아라. 곳간의 씨앗이 아직도 남아있느냐? 이제까지는 포도나무나 무화과나무나 석류나무나 올리브나무에 열매가 맺지 않았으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내리겠다.
학개서는 바빌로니아 포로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다리오 왕 제2년인 주전 520년경에 전해진 예언을 기록한 책입니다. 여기에는 좀 더 구체적인 역사적인 맥락이 있습니다. 귀환 포로들은 주전 586년에 바빌로니아 침공 때 불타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을 주전 536년경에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주변의 반대로 인해 그 공사를 중단한 채 17년, 18년의 세월이 흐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외부의 방해 때문에 공사를 진척시키기 어려운 것이 컸지만 유대인들은 결국 시간의 흐름 가운데 의욕을 잃고 타성에 젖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적으로도 잠들고 무기력해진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학개 예언자에게 나타나셔서 두 개의 예화를 들려주시며 제사장들에게 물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성전에 거룩하게 바쳐진 고기를 싼 옷자락에 어떤 음식이 닿았을 경우 그 음식이 거룩해지는가라는 문제였습니다. 또 두 번째 질문은 시체에 닿아서 부정해진 사람이 이 음식에 닿았을 경우 그 음식이 부정해지는지의 문제였습니다. 제사장들은 첫 번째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고 또 두 번째 경우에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거룩한 것에 닿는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지만 부정한 것에 닿을 때에는 여지없이 부정함이 전염된다는 사실을 짚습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이 심각하게 오염되어 있을 뿐 아니라 서로를 더럽히고 있음을 강하게 지적하십니다. 그들이 손으로 하고 있는 일뿐 아니라 제단에 바치는 제물까지도 정결함이 없다며 하나님은 탄식하십니다. 탄식하시는 주님께서 심각하게 마음에 담고 계신 일이 있습니다. 성전 재건이 오랫동안 중단되고 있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아마 귀환한 예루살렘의 시민들에게는 외부인들의 방해, 재정의 어려움, 시간의 부족 등 저마다 변명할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겉으로 드러난 구실보다도 유대인들의 진심을 주목하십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지 않고 있는 드러난 현상보다 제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의사가 없는 것, 주님 앞에 자신을 거룩하게 하려는 마음이 없는 것이 진짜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하나님 섬기기를 포기하거나 소홀히 여기는 태도가 만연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 중심의 동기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을 사모하며 그분 닮아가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예배합니까? 내 삶에 오염된 죄악들을 미워하고 새로워지고자 하는 열망으로 그분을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성전 건축이 중단된 기간 유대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좀 더 여유 있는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들의 농지와 포도주틀은 가진 생산 능력에 훨씬 못 미치는 수확을 냈습니다. 또 병해충과 자연재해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 대한 경고로 이런 일들을 하셨지만 어리석은 유대인들은 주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한 채 여전히 마음을 돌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셨던 많은 기회에도 불구하고 오래된 못된 버릇을 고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징벌이 멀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은 다른 길을 말씀하십니다. 저주가 아닌 복을 내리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애정과 비전을 가지고 그분의 사람들을 붙잡으시고 또 새롭게 하십니다. 비록 지금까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더라도 명확하게 우리에게 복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그분의 손을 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